내 마음의 창조자, 담대함, 마음은 모든 것의 시작이다. 우리는 마음으로 생각하고 감정을 느끼며 행동한다. 그렇기 때문에 내 마음의 창조자로서 담대함을 기르는 것은 중요하다. 겁이 없고 배짱이 두둑하게 자신의 마음을 다스림이 담대함이다. 담대함은 두려움을 극복하고 불확실한 것들에 도전함으로써 나아가는 힘이다. 우리는 담대한 마음으로 인생의 다양한 도전에 맞서야 한다. 실패의 위험에 처하더라도 담대함은 최고의 결과를 위한 첫 걸음이다. 저자 박종기님의 내 마음의 창조자에서 마음의 창조자를 만나보세요. 또한 매주 목요일 우리네 교회에서 목요마음 집회를 통해 우울하고 공허한 지친 우리의 마음들을 레벨업해보세요. 그리고 오후 4시 황종남 박사의 마음토브 한마당에서 힐링하고 저녁시간 7시 30분에 함께 모여 박종기 목사의 치유와 회복의 시간을 경험해보세요. 여러분 모두를 초대합니다.